안녕하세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견종백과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친근한 개라 불리는 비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누피의 모델이기도 한 비글, 정말 모든 가정의 완벽한 반려견일까요? 비글을 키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특히 비글의 운동량과 짖음 문제는 정말 심각하게 고려하셔야 할 부분이거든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비글이란? 비글은 영국에서 온 중형 사냥개예요. 원래는 토끼 사냥을 위해 개발된 견종입니다. 십사 세기부터 영국 귀족들이 사냥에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비글이라는 이름은 프랑스어 베구엘비지유유엘이에서 왔는데 큰 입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비글은 목소리가 정말 크거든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견종 중 하나이고 한국에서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삼십 년 넘게 인기 견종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글은 원래 무리지어 사냥하던 개라서 사회성이 뛰어나고 다른 개들과 잘 어울려요. 그래서 가족견으로 인기가 높은 거죠. 하지만 사냥개 본능이 여전히 강해서 냄새를 따라가는 습성이 있어요. 산책할 때 목줄을 꼭 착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비글의 외모와 크기 상세 분석. 비글은 중형견으로 분류되지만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성견 무게는 구 킬로그램에서 십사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키는 삼십삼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예요. 시츄보다는 크고 골든 리트리버보다는 작은 딱 적당한 크기죠. 비글의 가장 큰 특징은 긴 귀와 큰 눈이에요. 귀는 머리보다 길어서 앞으로 당기면 코끝에 닿을 정도입니다. 이 긴 귀는 냄새를 더 잘 맡기 위한 구조예요. 땅의 냄새를 귀로 휘저어서 코 쪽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비글의 꼬리는 항상 위로 세워져 있어요. 꼬리 끝이 하얀색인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사냥할 때 주인이 개를 찾기 쉽게 하려는 거예요. 털은 짧고 촘촘한 이중털 구조입니다. 털 색깔은 보통 삼색 tricolor이 가장 흔해요. 검은색, 갈색, 흰색이 섞인 조합이죠. 그 외에도 lemon and white, red and white 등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비글은 근육질 체형으로 운동 능력이 뛰어납니다. 삼. 비글의 성격과 행동 특성. 비글은 정말 친근하고 온순한 성격이에요. 공격성이 거의 없어서 아이들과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도 꼬리를 흔들며 다가갈 정도로 사교적이에요. 그래서 경비견으로는 전혀 적합하지 않아요. 도둑이 와도 반갑게 맞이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비글은 매우 영리하고 호기심이 많아요. 하지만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서 훈련이 쉽지 않습니다. 특히 냄새에 집중하면 주인의 말을 아예 듣지 않아요. 이것을 선택적 청력이라고도 부르죠. 비글의 가장 큰 문제는 과도한 짖음이에요. 사냥개 본능 때문에 목소리가 정말 크고 자주 짖습니다. 심심할 때, 외로울 때, 뭔가 발견했을 때 계속 짖어요. 아파트에서 키우기에는 정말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또한 비글은 에너지가 넘쳐나요.
하루 최소 한 시간 이상 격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스트레스로 인한 문제 행동이 나타나요. 가구를 물어뜯거나 구멍을 파거나 더 많이 짖게 됩니다. 비글은 음식에 대한 욕심도 엄청나요. 뭐든지 먹으려고 하고 비만이 되기 쉬워요. 사. 반려인과의 궁합도 분석 솔직한 평가. 이제 비글이 여러분께 정말 맞는 반려견인지 솔직하게 분석해 볼게요. 먼저 비글의 장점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성격이 정말 좋아서 가족 모두와 잘 어울려요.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고 친근합니다. 다른 반려동물과도 잘 지내는 편이에요. 지능이 높고 학습 능력이 뛰어나서 기본 훈련은 잘 따라해요. 건강하고 튼튼해서 큰 질병 없이 오래 살 수 있어요. 평균 수명이 십이 년에서 십오 년 정도입니다. 크기도 적당해서 안고 다닐 수 있으면서도 너무 작지 않아요. 하지만 단점들이 정말 심각해요. 가장 큰 문제는 운동량입니다. 하루 일 시간 이상 격한 운동이 꼭 필요해요. 단순한 산책으로는 절대 부족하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해요. 두 번째는 짖음 문제예요. 정말 자주 크게 짖기 때문에 아파트 생활이 거의 불가능해요. 세 번째는 탈출 욕구예요. 냄새를 따라가려는 본능이 강해서 기회만 되면 도망가려 해요. 마당이 있어도 울타리를 파서 나갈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분리불안이에요. 혼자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물건을 파괴하거나 계속 짖어요. 전체적인 반려인 적합도는 별 두 개 반입니다. 충분한 운동을 시켜줄 수 있고 단독주택에 사는 분들께만 추천해요. 비글 키우기 마이너스 운동과 활동. 비글의 운동 관리는 정말 중요해요. 하루 최소 일 시간에서 일 시간 삼십 분 정도 운동시켜 주셔야 합니다. 단순한 산책으로는 절대 부족해요. 뛰어놀 수 있는 활동이 꼭 필요합니다. 아침에 삼십 분, 저녁에 삼십 분씩 나누어서 운동시켜 주세요. 공놀이, 프리스비, 터그놀이 같은 활동을 좋아해요. 냄새 찾기 게임도 비글에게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간식을 숨겨두고 찾게 하는 거죠. 비글은 수영도 잘하니까 물놀이도 좋은 운동이 돼요. 하지만 절대 목줄을 놓으면 안 돼요. 냄새를 맡다가 어디로 갈지 모르거든요. 실내에서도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해요. 운동이 부족하면 스트레스로 인한 문제 행동이 심해집니다. 특히 어린 비글은 에너지가 더 넘치니까 더 많은 운동이 필요해요. 날씨가 나쁜 날에는 실내에서 머리 쓰는 놀이를 해주세요. 퍼즐 장난감이나 노즈워크 매트를 활용하시면 좋아요. 육. 비글 키우기 훈련과 짖음 관리. 비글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관성이에요. 똑똑하지만 고집이 세서 훈련이 쉽지 않거든요. 기본 명령어부터 차근차근 가르치세요.
앉아, 기다려, 이리와 같은 기본 명령을 먼저 익혀야 해요. 긍정적 강화 훈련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잘했을 때 간식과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하지만 간식을 너무 많이 주면 비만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짖음 훈련은 정말 필수예요. 조용히 명령어를 꼭 가르치세요. 짖을 때 조용히라고 말하고 짖음을 멈추면 간식을 주는 거예요. 절대 소리를 지르거나 때리면 안 돼요. 오히려 더 많이 짖게 됩니다. 분리불안 훈련도 중요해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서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을 늘려가세요. 나갈 때와 들어올 때 너무 큰 반응을 보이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회화 훈련도 어릴 때부터 시켜주세요. 다양한 사람, 동물, 환경에 노출시켜서 적응력을 기르는 거예요. 칠. 비글의 건강관리와 영양. 비글은 비교적 건강한 견종이지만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비만 관리예요. 비글은 음식에 대한 욕심이 정말 강해서 뭐든지 먹으려 해요. 정해진 시간에 정량만 주시고 사람 음식은 절대 주지 마세요. 하루 권장량을 이 삼 번에 나누어서 주세요. 체중을 정기적으로 재서 관리하시고 갈비뼈가 만져져야 정상이에요. 두 번째는 귀 관리예요. 귀가 길고 늘어져 있어서 통풍이 잘 안 돼요. 일주일에 이 삼 번은 귀 청소를 해주시고 냄새가 나면 병원에 가세요. 세 번째는 고관절 이형성증이에요. 중형견에서 흔한 질병이니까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네 번째는 간질이에요. 비글에서 가끔 나타나는 유전적 질환입니다. 경련이나 이상 행동을 보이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다섯 번째는 눈 질환이에요. 백내장이나 녹내장이 생길 수 있으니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예방접종과 심장사상충 예방도 꼭 챙기시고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해요. 팔. 마무리 및 다음 편 예고. 비글은 성격은 정말 좋지만 운동량과 짖음 때문에 키우기 쉽지 않은 견종이에요. 충분한 운동을 시켜줄 수 있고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께만 추천드려요. 특히 첫 강아지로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맞다면 정말 훌륭한 가족견이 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천사견이라 불리는 말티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형견 중에서도 특히 사랑받는 말티즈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